안녕하십니까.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이에 대한 표음한자 해례예요. 해례. 일획부수 여섯 개의 함의를 알라. 이번에 학습하실 문자는 끼다 개자, 지경 개자죠. 개자. 이 문자를 어떻게 정확하게 표음 문자로 해, 해례할 것인가. 뚜룰꾼의 기본 문자이죠. 여기에 뚜룰꾼이 있고, 그리고 이러한 문자가 있지요. 대의 고자, 소리 야자, 가지런하다 제자, 또한 가지런하다 제자, 끼이다 개자, 우물정자, 아니다 불자, 그리고 성시 개자예요. 성시 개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부수들은 이렇게 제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부수를 제외하고 나면 이런 문자들이 남지요. 이러한 문자가 남습니다. 이러한 문자, 이러한 문자, 이러한 문자, 이러한 문자. 우물정에서도 동일하고 아니다 불에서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성시계에서는 부수가 큰 데예요. 큰 데. 큰 데에서 하늘천이 나오지요. 그래서 하늘천을 물고 나가면 결국은 동일한 문자가 나와요. 공통적으로 동일한 문자의 자형들이 남지요. 그러면 이 문자는 어떻게 생성되었을까? 그래서 우선적으로 칼돌자를 봤습니다. 그런데 칼돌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문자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러한 문자. 그래서 이 문자를 우리는 그냥 삐침 일. 왜냐면 이게 부수로서 삐침이죠. 삐침. 그리고 기본자 일로 왔습니다. 그래서 삐침 일이라고 정해봅시다. 끼다 개의 표음문자 해례예요. 이런 것들이 있죠. 사람인이라고 합니다. 호선과 호선의 조합에 선광, 선단, 열이에요. 열. 여기에서 선단이 돼서 여가 되고, 후광이 되면 호호국의 후광 장동이면 알이 돼야 알. 여기에서 선단 되면 아가 되죠. 근데 이러한 문자들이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두 이렇게 표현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냐? 서로가 엮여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두의 표현이 쉽지 않다. 이런 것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런 것들이 있지요. 호호곡과 직직선의 광동장동 반일이에요. 반일. 여기에서 후광이 되면 알이 되죠. 알. 여기서 이렇게 선단이 되면 아가 되죠. 아. 그리고 여기서 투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투, 투. 그러면 아에서 에가 되어요. 이렇게. 이렇게 표음이 상형이 변하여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호선과 직직선의 접의 광동장동 일이었어요. 일. 여기에서 선단을 하니 이가 되죠. 그리고 선광이니까 여가 되죠. 그래서 여기 두를 부과하면 얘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상형과 표음이 같이 변하여 가는 것이죠. 이것이 상형 문자의 진정한 의미죠. 진정한 의미. 네 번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호선과 호선의 접의 광동장동 일이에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아래 것을 봅시다. 이것은 호호고기의 직직선, 후광장동 알이죠. 알, 알. 여기에서 이 부분이 짧아졌어요. 그러니까 선단이 되네, 선단. 그래서 알에서 아가 되죠. 아. 여기에서 이제 두 번째에서 두가 부과됐어요. 두, 두. 이 부분이 살짝 부과되어 있죠. 그럼 반모음이 부과돼서 이렇게 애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방식이 있죠. 자, 광의 개념을 위로 올렸습니다. 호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후광 선단이에요. 선단. 그래서 야가 되는 거야. 야. 그리고 호곡과 직직선이 광동 장동이면 반일이 되면서 두가 부과돼서 반일의 반음이 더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반일에서 후광 선단을 적용하면, 후광 선단을 적용하면 아가 돼요. 아. 그래서 반모음이 부과돼서 얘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호선과 호선의 조합의 후광선은 얄이에요. 얄, 얄. 수평선을 그었을 때 수직에 접하겠죠. 그리고 호곡과 직직선의 조합의 광동 선단이면 이의 반음이 돼요. 이의 반음. 그리고 두가 붙어서 또 반모음이 부과되죠. 즉, 이 부분, 이 부분, 이의 반음을 후광 선단을 하게 되면 아가 된다는 얘기. 아. 후광이면 아. 선단이면 이미 중첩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반모음이 이걸 부과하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문자들, 개자, 개자, 개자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써주어야 되겠죠. 어떻게 쓴 건 본인이 자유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세 번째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 이것이 끼다 개를 표음문자 해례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죠. 보시면 호선과 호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일이에요. 일. 두 번째까지도 세 번째까지 같이 갔습니다. 그리고 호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선광, 장동, 열이에요. 두 개를 조합하면 열이 되죠. 열. 여기에서 이 부분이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선단이 돼서 선단. 여가 되는 것이 여. 그리고 여기에서 뭐가 붙었냐? 두가 붙었죠. 두. 그래서 얘가 되는 거예요. 얘. 예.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선광을 위로 올라왔죠. 그래서 호선과 직직선의 점에 선광, 여기가 장동이죠. 장동. 그래서 열이 됩니다. 열. 열. 그리고 여기서 호선과 직직선의 점에 광동, 장동 일이었어요. 그래서 일에 반모음이 부과되죠. 그래서 이에 이에 선광, 선단이 적용되면 얘가 되는 거예요. 얘. 여기에서는 선단이죠. 선단. 선단. 그래서 여가 되는 것이고, 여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이 대 일과 반모음이 되죠. 그래서 이것을 조합을 하게 되면 얘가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쓸 문자, 직영계, 여기서 사용될 문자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되겠죠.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은 어느 것을 선택하실까요? 선택은 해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는 우리 언어 체계하고 완벽하게 맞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자는 우리 민족이 만든 문자라고 하는 겁니다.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한자는 표음 문자이다. 저희 저서입니다. 구독을 부탁드리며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